겨울철에 새벽에 특히 기온이 낮죠. 근육과 인대 유연성을 떨어뜨리고요, 부상의 위험을 증가시키게 됩니다. 이렇게 근육이나 신경이 긴장된 상태에서는 근육에 미세한 손상이 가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낮은 온도는 사실 운동하기에 아주 좋지가 않습니다. 언제 운동하는 게 가장 좋은가요? 하루 중에? 정답은 점심때 하면 제일 좋습니다. <laughs> 낮 시간에 일 안 하고 땡땡 치고 오후 한 서너 시쯤에 운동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자, 여러분, 운동 많이 하라고 하면서 질문을 받는 경우가 많은데요. 밤늦게나 아침 일찍, 출근 전이나 퇴근 후에 대부분 운동을 하시는데요. 출근 전에 겨울철 특히 아침에 운동하는 데에 대해서 어떤 걸 조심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출근하기 전에 여기 근처에 있는 헬스클럽에 똑똑똑 문 열고 따고 들어가서 제가 헬스클럽을 열심히 몇 개월 다녔었는데요. 쉽지 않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후 서너 시 하는 거에 비해서 일단 무게를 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엄청 뻣뻣한 게 느껴져요. 그런데 그게 가장 심한 때가 언제냐? 겨울철 아침입니다. 왜 그러느냐? 겨울철에 새벽에 특히 기온이 낮죠. 헬스클럽 내부에도 아직 히터를 제대로 켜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문 열고 들어가면 엄청 추워요. 그러니까 근육도 그만큼 웜업이 안 되고 딱딱해져 있는 상태에서 시작하게 됩니다. 차가운 온도는 근육과 인대 유연성을 떨어뜨리고요, 그만큼 부상의 위험을 증가시키게 됩니다. 이렇게 근육이나 신경이 긴장된 상태에서는 조금만 잘못 움직여도 금방 근육 경련이 일어난다든지 근육에 미세한 손상이 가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근육뿐만 아니라 관절도요. 관절 안에 있는 활액이라고 하는 것이 낮은 온도에서는 활액이 줄어들어서 뻣뻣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낮은 온도는 사실 운동하기에 아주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에 헬스클럽 가서는 어떻게 했느냐, 오후와는 완전히 다른 전략을 취했어요. 일단 처음 가서 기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운동 매트로 먼저 갑니다. 매트로 가서 몸을 이리저리 기지개 켜듯이 웜업을 합니다. 스트레칭을 한창 해서 내 몸이 어느 정도 운동할 수 있는 단계가 됐다 하면 15분, 20분이 지나가 있더라고요. 그때부터 운동을 시작합니다. 또 기구로 가서도 내가 평소 할 수 있는 무게보다 훨씬 낮게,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여러 무게가 있을 때 내가 보통 한 4칸, 5칸 꽂았다 그러면 한 칸 내지 두 칸으로 시작을 해서 한 세트를 해보고 근육이 약간 뜨거워지는 게 느껴졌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무게에 비해서 한두 칸 낮게까지만 하고 왔습니다. 대신에 내가 충분히 지금 할 수 있겠다 자신이 생겼을 때는 무게를 올리는 게 아니라 횟수를 좀 더 올렸습니다. 이렇게 바로 근력 운동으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유산소 운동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전신적인 웜업을 충분히 한 다음에 하면 근육 운동으로 인한 부상을 훨씬 더 감소시킬 수 있고 저절로 스트레칭 되면서 웜업이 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유산소 운동을 먼저 하는 것을 아침에는 더더군다나 추천을 드립니다. 이럴 때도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영양 공급입니다. 아침에 공복에 운동을 많이 하시잖아요. 공복에 다이어트를 위해서 운동하시는 건 좋은데 물 공급은 잘 해줘야 됩니다. 물은 충분히 마신 상태에서 운동을 해야지 근육에 물이 들어가서 운동을 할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요. 물 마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또 하나 간과하기 쉬운 것이 환기가 잘 안 된 상태에서 운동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운동할 때 호흡이 중요하니까요. 환기를 해서 신선한 공기를 좀 마신 상태에서 부드럽게 호흡하면서 운동하는 거 잊지 마세요. 아래 위 다 반팔, 반바지로 운동을 했었는데요. 사실 겨울에는 좀 힘들더라고요. 히터가 아무리 나온다고 하더라도 처음에는 긴팔, 긴바지로 조금 웜업이 될 때까지는 보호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게 출근 전에 적당히 운동을 해서 약간 몸이 뜨미지근해질 때쯤 되면 벌써 또 출근할 시간이 다 와가거든요. 아침에 운동을 그렇게 막 2시간씩 3시간씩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됐다 하더라도 출근할 시간이 됐으면 약간 아쉽지만 마무리 운동에 들어가야 돼요. 마무리 스트레칭도 충분히 하고 출근을 하셔야 부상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근력 운동한 부분 위주로 하는 것도 좋고요. 당연히 해야 되고요. 그 이외의 근육들도 돌아가면서 한 10분 정도 충분히 마무리 스트레칭을 하시고 출근을 하십시오. 그래야 하루가 개운하게 안 다치고 운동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얘기를 드렸지만 10분, 아침에 시작하기 전에 15분, 20분, 마무리 10분 이러고 나면 1시간 운동한다고 했을 때도 30분이 스트레칭으로 날아가 버려요. 만약에 거기다가 유산소까지 했다 치면 아침에 근력 운동할 시간이 거의 없거든요. 욕심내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맞고요. 근력 운동은 좀 몸이 풀리고 나서 오후에 하신다거나 좀 여름철에는 그나마 좀 빨리 몸이 깨니까 그렇게 하셔야지 겨울 아침에 너무 욕심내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정도 했으면 또 물어봐요. 퇴근하고 나서 밤늦게 운동하는 건 좋나요? 사실 이것도 별로 좋지는 않아요. 잠자기 한두 시간 전에 초고강도 운동을 하게 되면 뇌가 완전히 활성화된 상태에서 침대에 들기 때문에 잠이 잘 들지도 않고요. 잠을 든다고 하더라도 푹 잘 잘 수가 없기 때문에 너무 강한 운동을 너무 늦게 하는 것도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언제가 제일 좋다? 오후 서너 시에 땡땡이 치고 하는 운동이 제일 좋다.
자, 오늘은 겨울철 헬스클럽에서 할 수 있는 운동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사실 이렇게 얘기하고 나니까 아침에 운동하지 말라는 얘기로 들릴 수도 있겠는데 아닙니다. 아침에 이렇게 몸을 깨우는 운동하는 거 아주 좋고요. 중량을 너무 많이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도움되는 운동이니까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시간 쪼개서 운동을 하세요. 좋습니다.